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힐링닥터 이동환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아침 잘 챙겨 드셨나요? 네. 혹시 또 어제 저녁에 뭐 과음을 하시거나 또는 밤참을 드시고 주무시진 않으셨나요? <laughs> 우리는 모두 정말 건강하고 또 날씬해지기를 원하시죠. 네. 그런데 사실 이 살을 뺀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살이 빠지고 나서 다시 찾아오는 요요현상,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요를 막는 다이어트 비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죠. 네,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은요, 나는 평생 다이어트다, 예, 사십 년 다이어트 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신 분도 제가 봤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항상 신경을 쓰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좀 건강하게 살을 빼고 또 그것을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바로 뭐냐면 살을 빼는 과정에서 생기는 독소라는 것이죠. 자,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우리 살을 뺄 때 운동해서 빼는 분이 있고 음식을 줄여서 빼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자, 둘 중에서 뭐가 더 효과적일까요? 네, 어떤 분들은 운동, 어떤 분들은 음식 얘기하는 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효과적으로 빨리 칼로리를 줄이려면 예, 음식을 줄이는 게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 왜냐하면요, 운동은요, 칼로리 소모가 아무리 많이 해도 많이 소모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면에 음식은 아주 작은 음식을 먹어도 칼로리를 금세 섭취합니다. 예를 들면요, 식빵 한쪽을 먹으면 백 칼로리를 먹습니다. 근데 백 칼로리를 소모하려면 삼십 분 이상 걸어야 된다는 것이죠. 참으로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음식을 같이 줄여주면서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때 음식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우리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세포 내에 에너지 공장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 공장이 잘 돌아가야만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칼로리를 빨리빨리 소모시킵니다. 그런데 살이 빠지다 보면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지방세포가 파괴되지 않습니까? 파괴될 때 지방세포 속에서 나오는 굉장히 많은 독소가 있습니다. 이 독소들이 바로 어딜 공격하냐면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공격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살이 처음엔 잘 빠지는 것 같지만 살이 빠지면서 나온 그러한 독소들이 바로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서 미토콘드리아를 공격함으로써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뭘 얘기하냐면 칼로리를 에너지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기력이 떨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살이 또 안 빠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이어트를 할 때 반드시 독소를 해독하면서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해독 다이어트라는 것이죠. 해독 다이어트라는 말이 뭐 우리가 뭐 장해독을 하기 위해서 뭐 장을 청소하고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세포에서 그 지방세포가 파괴될 때 나오는 그런 독소들로부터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런 독소들을 막아줄 수 있는 항산화 물질, 그러한 여러 가지 비타민 물질 또는 미네랄, 항산화 물질을 굉장히 많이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바로 해독 다이어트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을 줄이고 운동을 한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관점을 가졌습니다. 물론 운동 중요한데요. 그리고 물론 음식 줄이는 거 중요한데요. 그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해독시킬 수 있는 그런 영양소를 충분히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해야만, 예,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면서 요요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바로 뭐냐면요, 운동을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물론 운동을 통해서 굉장히 적은, 예, 굉장히 적은 칼로리가 소모되지만 그래도 운동을 해야 된다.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어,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운동을 하지 않고 계속 칼로리를 줄여나가면 지방세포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이 같이 빠져나가면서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량이 줄어들게 되면, 그렇죠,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근육의 양이 줄어들면서 같이 대사율이 떨어지고 요요현상이 생기기가 쉽죠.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유지시키면서 그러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바로 요요를 막는 다이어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바로 뭐냐면요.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독소를 해독하는 물질들을 드시기 위해서, 예, 그런 바이타민, 미네랄 그런 것들을 드시기 위해서 음식을 바꾸는 건데요. 예, 대부분 다이어트를 할 때 현미밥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많은 분들은 오해를 합니다. 현미밥이 쌀밥보다, 흰 쌀밥보다 훨씬 더 칼로리가 적은 줄 알고 계세요. 그럴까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똑같거나 오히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런데 왜 현미밥을 먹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칼로리의 문제가 아니고요. 현미에 들어있는 굉장히 많은 쌀겨에 들어있는 많은 비타민 물질, 미네랄 물질 또는 또 여러 가지 식이섬유 이런 것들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주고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미밥을 충분히 챙겨 드시고 또 많은 야채와 과일들, 또 생선과 같은 단백질 음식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드시면, 그러면서 적절한 운동을 하시는 것, 그 칼로리를 전체적으로 줄여주시는 것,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것이 바로 요요를 막는 다이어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급격한 다이어트는 피하십시오. 네. 저희는 보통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상은 줄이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상 줄이게 되면, 예, 바로 다시 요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하로 꾸준하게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 반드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힐링닥터 이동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